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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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6문 26답 하실 준비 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네, 저는 제26기 학생 홍보대사 누이로 활동하고 있으며 현재 경상대학 경영학부에 재학 중인 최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복지학부 20학번 권승원이고요. 지금 26기 학생 홍보대사 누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제26기 학생홍보대사 누이로 활동하고 있는 현재 공과대학 응용화학과에 재학 중인 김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교육학과에 재학 중인 21학번 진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경영학부는 취업 선택의 폭이 넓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경영학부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저는 휴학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인턴을 목표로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친구들이 이제 저희의 견학을 보고 듣고 이렇게 느끼면서 경북대학교에 오고 싶어요 할 때 가장 뿌듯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카메라를 지금 들고 계신 우리 소연 씨에게 커피를 한 잔 사준 게 오늘의 TMI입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경상대학이랑 그리고 사회과학대학 사이에 있는 벤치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 벤치에서 광합성 하는 게 저의 좀 소소한 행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여기가 바로 제가 가장 애정하는 공간입니다. 어떤가요? 광합성이 지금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아, 근데 혹시 CC 해보셨나요?
못 해봤습니다.
아, 지금 4학년인데 못 해본 거 조금 아쉽지 않으세요?
<laughs> 잠시만요. 카메라 꺼주세요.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안 돼, 안 돼. 알겠어. 다른 질문, 다른 질문, 다른 질문, 다른 질문.
지금 이런 질문 하려고 오늘 저를 부르신 건 아니죠?
키는 지금 184입니다. 에? 아, 이런 질문 말고 딴 거. <laughs> 동물 뭐 좋아하냐 이런 거 하면 안 돼? 네, 되게 많은데요. 일단은 강아지, 고양이랑 펭귄이랑 다람쥐, 하늘 다람쥐랑 사막여우, 하프 물범, 그리고 네, 제가 원래 꿈이 교사였어서 사범대학에서 체육교육과에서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정말 여러 활동들을 많이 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하고 있는 학생 홍보대사라는 활동이 가장 뜻깊습니다.
네, 한번 어르신 분들께서 저희 경북대학교를 방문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경북대학교 견학을 하면서 정말 반응도 너무 잘해주시고 대답도 잘해주셔서 되게 보람찼던 그런 좋은 경험이 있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저는 대학교 올라오면서 자취를 시작했기 때문에 혼자 보내는 시간이 정말 많아진 게 가장 큰 달라진 점인 것 같습니다. 2024년에 저는 영어 성적을 땄고 일단 가장 중요한 누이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교 성적도 조금 올렸어요. 2025년의 새로운 목표는 제가 이제 교환학생 지원을 했는데 4학년 2학기에 즐거운 생활을 하고 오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저는 원래는 개인과제파였는데 지금은 완전 조별과제파예요. 제가 누이를 하면서 좋은 팀원들을 만나면 진짜 시너지가 폭발한다는 것을 몸소 체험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조별과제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해주시니까 너무 좋은데요. 저는 자고 일어나면 안 좋은 일을 웬만하면 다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런 회복 탄력성이 큰 게 아마도 그런 비결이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범대학에 재학 중인데요. 저희 사범대학 같은 경우에는 임용고시 합격률이 90% 이상을 자랑하는 전국 최고의 사범대학입니다. 그리고 저희 교육학과 같은 경우에는 중등교원뿐만이 아니라 기업교육과 아니면 교육과정 전문가, 그다음에 상담 전문가 등 다양한 진로 트랙이 있는 게 장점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희 과 수업은요, 바로 수업 시연이 있는 과목들을 제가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실제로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수업 시연 과목들이 정말 많은데요. 특히 저는 내년에 교생 실습도 이제 갈 예정이어서 그런 과목들이 가장 재미있고 가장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옷이요?
네.
오늘은 우선 겨울이어서 제가 아우터로는 코트, 갈색 코트를 입어보았고요. 안에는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니트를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한번 클로즈업 해주시겠어요? 네, 바로 신발이 포인트인데요. 어그 뮤를 한번 신어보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진짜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특히 이제 아침에 저는 굉장히 일찍 일어나는 편입니다. 보통 6시 30분에는 일어나고요. 항상 9시 1교시 수업을 들어서 그 앞에 아침 수업에 항상 저만의 개인 시간을 헬스라든지 아니면 독서와 같은 시간을 갖는 편입니다.
대학 생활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점은 전 아무래도 책임감인 것 같습니다. 네, 고등학교를 지나서 대학교에 오면서 처음으로 제가 책임감을 갖게 되었고, 그다음에 뭐 더 나아가서 성인으로서의 책임감, 그다음에 학생으로서의 책임감, 그다음에 사회인으로서의 책임감 등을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이 책임감을 통해서 앞으로도 더 나아갈 수 있는 힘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이는 청바지 아시죠? 청춘은 바로 지금! 그거가 딱 맞는 경험인 것 같습니다. 홍보대사 하면서 대학생활을 잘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후회가 없습니다.
우선 이렇게 학교를 대표해서 홍보 활동을 할 수 있는 역할을 맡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네, 덕분에 이렇게 잊지 못할 한 해를 행복한 기억으로 만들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26기 친구들이 너무너무너무 고마웠고요. 얘들아, 사랑해. <laughs>
우선 저희 26기 학생홍보대사 누이 정말 고생 많았다고 이제 한마디 하고 싶고요. 특히 제가 팀장으로 활동하면서 팀원들한테 정말 많이 고마웠던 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다들 너무 열심히 참여해주고 항상 밝고 항상 웃으면서 활동해줬던 거에 다시 한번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따뜻한 팀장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 네, 지금 임기가 끝나는 시점에서 제가 진짜 따뜻한 팀장이었는지도 한번 물어보고 싶고요. 이 따뜻함이 이제 26기 모두가 사회인이 되어서도 남은 대학 생활에서도 다른 사람 모두에게 계속 따뜻함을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정말 고생했습니다. 우리 26기 누이들.